샬롬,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매일 성경 말씀은요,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은 모두 공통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절망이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자, 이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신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어 보고 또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오는 사람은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는 율법에 따라서 사회에서 추방당한 사람이었죠. 자, 그런데 그가 지금 12절 말씀에서 이렇게 예수님께 엎드려서 구하고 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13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부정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심지어 만지는 것을 율법으로 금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를 만져주시며 부정함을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자, 그런데 이 나병 환자의 고백 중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원하시면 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모든 결정을 주님께 의탁한 것이죠. 내어 맡긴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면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자, 17절에서 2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에는요, 중풍병자가 등장을 합니다. 자, 중풍병에 걸린 사람은 이 친구들이 지붕을 뜯고 예수님 앞에 내려놓을 만큼 아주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여기서 죄를 먼저 해결해 주십니다. 친구들과 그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이죠. 21절에 보면요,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향하여 신성 모독이라고 예수님을 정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영적인 권위를 보여주셨죠. 자, 믿음으로 나온 자들은 누구든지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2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자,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으로 예수님을 정죄하기 바빴지만 예수님은 은혜로 생명을 구원하기에 바쁘셨습니다. 자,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겠죠. 우리의 어떤 율법, 우리가 만들어 놓은 관습, 이것을 쫓아가기보다 한 생명을 위하여 더 노력하고 더 구원을 이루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영혼과 육체를 모두 돌보아 주셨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공동체로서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적극적인 행동이에요. 건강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우리가 육체의 한계를 경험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사회적인 관계와 상황으로 인하여서 상처가 있진 않으십니까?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 주님을 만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간절함으로 주님을 찾을 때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오늘 하루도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